오늘의 구약성경 말씀 이사야서 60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일어나서 빛을 비추어라. 구원의 빛이 너에게 비치었으며 주님의 영광이 아침 해처럼 너의 위에 떠올랐다. 어둠이 땅을 덮치며 짙은 어둠이 민족을 덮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너희 위에서는 주님께서 아침 해처럼 오르시며 그의 영광이 너희 위에 나타날 것이다.
아멘. 드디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 집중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크게 나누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날은 그냥 훌륭한 위인이 태어난 평범한 날이 아닙니다. 철천지 원수를 응징하는 복수의 날입니다. 그리고 오매불망 갈망해왔던 소원을 성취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예언자 이사야는 이 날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사야서 60장 5절 말씀. 너희 얼굴에는 기쁨이 넘치고 흥분한 너의 가슴은 설레고 기쁨에 벅찬 가슴은 터질 듯 할 것이다. 예수님의 탄생이 왜 이렇게 기쁘고 왜 이렇게 흥분되고 왜 이렇게 설렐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가슴이 터질 것 같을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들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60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눈을 들어 사방을 둘러보아라. 그들이 모두 모여 너에게로 오고 있다. 너희 아들들이 먼 곳으로부터 오며 너희 딸들이 팔에 안겨서 올 것이다. 멀리 떨어져 있던 아들, 딸들이 돌아오는 날입니다. 잃어버렸던 자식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는다면 그때 부모의 마음은 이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동안 외톨이로 지냈는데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 좋다고 여기저기서 달려온다면 그 마음 또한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옛날 이야기인데요. 중국 춘추시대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나라, 그때 중국의 나라들이 굉장히 여럿 있었거든요. 그 중에 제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에 전양저 또는 사마양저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장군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어떤 생각이 듭니까? 명령하는 사람, 힘센 사람, 그런 의식이 우리 머리에 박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 전양저 장군은 병사들이 사용하는 막사, 우물, 아궁이, 음식 등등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직접 챙겼습니다. 병이 나거나 상처를 입은 병사가 있으면 직접 문병을 했고 약을 제조하는 일까지 몸소 살폈습니다. 알뜰살뜰 병사들의 사소한 일까지 다 살펴보았다는 겁니다. 또 장군에게는 월급도 많이 주어질 거 아닙니까? 옛날에는 재물로 주고 또 양식으로 줬는데 이 재물과 양식을 모두 병사들에게 베풀었습니다. 이거는 내 월급이니까 내 봉급이니까 내 마음대로 쓸 거야, 그렇게 하지 않고 그것들을 다 병사들과 나누었다는 겁니다. 그때도 그렇게 나누면서도 군관과, 그러니까 장교들과 사병의 몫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나누어서 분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가장 적게 받는, 몸이 약해서 제대로 받지도 못하는 가장 적게 받는 병사의 몫과 똑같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병사들이 감동할 거 아닙니까? 아프다 그랬던 병사들도 며칠만 지나면 앞다투어서 싸움터로 나가려고 합니다. 이런 소문이 퍼지게 되니까 함께 싸우려고 그 옆에 진을 치고 있던 진나라 군사는 아예 철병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연나라 군사도 황급히 황하를 건너서 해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른 장군이라면 재물을 혼자서 다 차지하고 아픈 병사가 있으면 꾀병 부린다고 야단치고 말 안 듣는 병사들이 있으면 기합을 줘서 따라오게 하는 것, 이게 보통 장수들이 하는 행태인데 전양저 장군은 그렇게 하지 않고 병사들을 자식처럼 대했습니다. 그 결과 군대의 사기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적군들은 알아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한 나라의 장군도 그런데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그냥 한 사람의 탄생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폭군의 시대가 지나가고 성군의 시대가 왔다고 기뻐하는 겁니다. 우리가 왕으로 모시는 예수님, 장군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왕으로 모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곁으로 사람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죠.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정신을 제대로 가지고 있으면, 예수님의 사랑을 그대로 실천한다면 사람들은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 돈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역시 옛날 얘기인데요. 옛날 어떤 마을에 한 총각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데도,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나단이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건너마을 부자 영감에게 가서 조언을 구하기로 하고 그 집으로 갔습니다. 어르신, 이러저러해서 왔습니다. 부디 도움을 주십시오. 이렇게 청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영감이 하는 얘기가, 자, 오늘은 늦었으니까 가서 쉬고 내일 보세. 총각은 물러나와서 사랑채에서 하룻밤을 쉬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부자는 총각을 깨웠습니다. 자, 오늘이 첫 수업인데 이거를 가지고 가서 저기 샘에 가서 물 좀 길어다가 여기 항아리를 좀 채워주게. 그러면서 부자 영감이 준 것은 뭐냐 하면 채였습니다. 채. 요즘 어린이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옛날에 채 그러면 둥그렇게 해서 밑에 망을 씌워가지고 가루를 곱게 치거나 또는 액체를 거를 때 사용하는 그런 물건인데요. 다 셀 거 아닙니까? 그거를 내주면서 물을 길어오라는 겁니다. 이거 웬 미친 짓인가 생각을 하면서도 총각은 부자 된다니까 하루 종일 땀을 뻘뻘 흘리면서 물을 길어다가 날랐습니다. 당연히 한 방울의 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부자는 또 총각을 깨웠습니다. 어이, 일어나게. 오늘은 이걸 사용해 보게 하면서 이번에는 물동이를 내주었습니다. 아이고, 이제 정신 좀 차렸나 보다 싶어서 받고 보니까 웬일입니까? 밑바닥에 구멍이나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날도 열심히 열심히 물을 길러 날랐습니다. 역시 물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영감이 또 총각을 깨웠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된 물동이를 내주었습니다. 독이 아무리 크다고 한들 장정이 그까짓 물 한 동에 채우는 거 식은 죽 먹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분 좋게 물동이를 채웠습니다. 그날 저녁 부자 영감은 청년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수고했네. 이제 돌아가게. 내가 보니까 지금까지 자네의 문제는 뭐냐면 돈 씀씀이가 너무 컸던 거야. 밑 빠진 독에 아무리 채워본들 그게 남아있겠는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자네가 우리 집에 온 사흘 전부터 나는 아침마다 내가 자네를 깨웠네. 두 가지를 지적하고 돌려보냈습니다. 남이 깨워서 일어나는 사람, 그리고 씀씀이가 큰 사람 부자 될 수 없다는 그런 일반적인 교훈인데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바닥에 구멍이 나 있다면 재물을 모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이것을 다 개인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네가 게을러서 그렇지. 네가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렇지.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는 그래도 열심히 하면 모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됐다는 얘기거든요. 개인이 낭비해버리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모으면 가능은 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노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최순실 일가가 해외로 빼돌린 돈이 10조 원쯤 된답니다. 10조 원 하면 얼마 정도인지 상상이 안 가죠. 어마어마한 돈이죠. 근데 이게 최순실의 돈이겠습니까? 옛날에 박정희가 가지고 있던 것, 최태민한테 맡긴 돈, 거기다가 박근혜 대통령의 돈까지 같이 있겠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스위스 은행의 비밀 계좌에 대한민국에서 온 돈이 세계에서 제일 많답니다. 이런 식으로 돈이 술술 새나가니까 서민은 뼈 빠지게 일을 해도 늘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 없어서 최저시급 못 올려준다는 거 거짓말입니다. 그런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진다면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듯이 열심히 뼈 빠지게 일해도 새나가는 일은 줄어들 겁니다. 왜 성탄절이 돈 돌아오는 절기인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추구하는, 예수님께서 꿈꾸는 하나님 나라가 이 대한민국 땅에 이루어지면 새나가는 돈이 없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게 어디로 돌아가겠습니까? 여러분에게로 돌아오죠. 돈 되는 계절입니다. 셋째, 성탄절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잃었던 자존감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첫사랑이 있었습니까? 첫사랑 얘기인데요. 첫사랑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첫사랑이 잘 산다고 하면 배가 아프고, 못 산다고 그러면 가슴이 아프고, 같이 살자 하면 머리가 아프다. 12월이 되고 날이 추워지고 첫눈이 오고 그러면 첫사랑에 대한 추억이 솔솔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픈 기억의 깊이가 더해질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만큼 사연 많은 남자도 드물 것입니다. 짧은 생애를 사는 동안은 말할 것도 없고 태어날 때부터, 아니 조상 때부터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마태복음서 제일 첫머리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대부분 남자들의 이름인데 거기에 단 네 사람 여자 이름이 나옵니다. 근데 네 번 나오는 이 여자 이름, 여자들이 모두 별난 사연을 가진 할머니들입니다. 그 중에 다말이라는 여자, 시아버지하고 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낳은 사람이죠.
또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는 아예 대놓고 기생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룻이라고 하는 여자는 요즘 말로 하면 다문화 가정 며느리입니다. 외국에서 시집온 여자죠. 첫 남편을 잃은 뒤에 나중에 부잣집 영감의 재취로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리고 맨 뒤에 나오는 밧세바, 다윗이 총애하는 신하 우리아의 아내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이 먼 발치에서 밧세바를 보고 반해가지고 그 애지중지하던 신하를 죽여버렸습니다. 우리아를 죽이고 빼앗은 여자가 밧세바입니다. 그러나 이 여자들이 다윗 왕의 조상이 되었고 결국에는 예수님의 조상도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웠던 과거가 자랑스러운 족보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아픈 과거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그런 사연을 가진 사람들과 그 아픔을, 그 괴로움을, 그 창피함을 함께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옛날의 우리가 아닙니다. 자존감이 넘쳐 흐르는 새 사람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돌아오고 돈이 돌아오고 자존감이 돌아오는 세 가지 기쁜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땅의 평화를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